제가 얼마 전에 이게 나갔었죠. 바로 전 레슨입니다. 저는 중간에 있어야 되고 클럽 헤드는 저쪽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스윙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여기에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때리시는 게 아니에요. 그럼 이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치는 거기 때문에 원심력이라는 게 없겠죠. 원심력이라는 것은 제가 중간에 있어야 원심력이 있는 것이지 중간에 있지 않고 이렇게 하면은 원심력이 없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다릅니다. 레터럴 무브먼트라고 하는데요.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으로 살짝 가는 거예요. 이거는 괜찮습니다. 그런데 가긴 이렇게 조금 가면서 클럽을 오른쪽으로 주는 건 괜찮은데 이걸 그냥 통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치기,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런데 이 중간에서 스윙을 할 수 있는 경우는요, 바로 왼 팔꿈치가 확실하게 중앙에서 스윙을 하는 것인지 아닌지의 그 중요한 단초를 제공해 줍니다. 제가 스윙을 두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스윙은요, 제가 좀 느리게 해보겠습니다. 제 전문인 그 팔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오버를 해서 표현해 주신다는 거죠?
자, 그렇죠. 그 오버 이상으로.
아, 제가 이제는 해석까지 해드려야 돼요.
<laughs> 예.
<laughs>
자, 자, 제가 좀 오, 그 오바 팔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스윙입니다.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자, 천천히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.
네.
자, 두 번째 스윙 보겠습니다. 어디서 많이 보신 걸 거예요.
아.
자, 어때 보이세요?
첫 번째 거는 자연스러워 보이고요.
예.
두 번째는 뭔가 좀 막혔는데 일부러 헤드를 통과시키는 느낌?
그렇죠.
네.
이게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 하면은요, 팔 때문에 그렇습니다. 왼쪽 팔 때문에. 왼쪽 팔을 잘못 쓰고 계시는 거예요. 다운스윙을 할 때에 이겁니다. 왼쪽 팔을 쓰는 방법이 세 가지 방법이 뭐 크게는 있을 수 있는데 이겁니다. 왼쪽 팔을 백스윙을 할 때에 쭉 폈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계속 피고 오면서 볼을 칠 수도 있고, 백스윙을 할 때는 조금 접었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에 이렇게 피면서 칠 수도 있고요. 세 번째 방법은 백스윙을 할 때 쭉 폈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이렇게 좀 접으면서 칠 수도 있습니다.
음.
그런데 이 중에서 다 괜찮은데 정말 하면 안 되는 건 하나 있습니다. 이걸 하게 되면은요, 그 아마추어 분들 여러분들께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문제점이 다 생깁니다.
아.
그게 뭐냐 하면은요, 어느 경우냐 하면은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에서 내려올 때 이 팔을 이렇게 펴는 겁니다.
음.
볼을 치려고 이렇게 팔을 피는 거예요. 그러면 보세요. 제가 쭉 펴고 있다가 그냥 가는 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쭉 펴고 있다가 이걸 피면 안 됩니다. 왼팔을, 왼팔을 이렇게 펴버리면은 이건 그냥 캐스팅이에요. 그냥 펴게 되면 제가 한번 펴보겠습니다. 제가 보여드린 스윙, 스윙이 그겁니다. 왼팔을 제가 핀 겁니다.
제가 다운스윙 하면서 왼팔을 편 거죠. 이거 왼팔을 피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아주 많이 나오게 되는 캐스팅, 그게 그냥 나오는 겁니다. 핸드 퍼스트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거의 될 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왼팔이 내려올 때, 다운스윙에서 내려올 때 백스윙 top에서 펴지거나 약간 접히거나의 문제는 없는데 왼팔을 다운스윙을 하면서 더 피면 안 되는 겁니다.